널 때도 샥샥, 걷을 때도 샥샥. 까사룸 초간편 샥샥 건조대. 이제 편히 앉아서 위로 샥샥샥 끼우면 끝! 문에도 의자에도 선반에도 별도로 자리 차지 않고 아무데나 걸면 되는 미친 편리함으로 주부님들의 열광 환호! 까사룸 초간편 샥샥 건조대. 하나에 10개나 쫙 넉넉하게 3단계 파워 조절 고탄성 고정핀을 장착. 어떤 빨래든 샥 밀어올리면 딱 잡아주는 과학적 설계로 흔들어도 바람에도 끄떡없이 걷을 때도 한 번에 샥샥샥. 치밀히 계산된 각진 형태의 목도 360도로 빙빙 돌아가니까 의자에도 샥, 문에도 샥, 끝에 구멍까지 뚫린 혁신적 설계로 못에도 샥, 후크에도 샥, 문고리에도 싱크대 손잡이에도 창문 틀에도 행거에도 샥. 보세요. 빨래가 벽에 붙지 않는 기막힌 효과. 난간에도 베란다 봉에도 빨랫줄에도 샥. 욕실의 물빨래도 바로 샥. 별도 공간 필요 없이 아무데나 걸면 되는 미친 편리함. 잠깐, 양말 속옷만 행주나 청소포도 샥샥, 아기 옷도 반려견 옷도 샥샥, 널기 애매한 장갑 모자도 마음대로, 레깅스 청바지같이 길고 두꺼운 옷도 얼마든지 걷을 때도 한 번에 샥샥샥. 지긋지긋한 빨래 정리가 순식간에. 앉아서 다 하니까 허리도 편안하게, 앉아서 TV 보면서도 오케이. 자리 차지하네 공간이 넓어지는 효과까지. 수입산 NO! 100% 국내산 생활명품 브랜드 까사룸의 획기적 신상품. 한 번 사면 평생이 편리합니다. 이제 편안히 앉아서 하세요. 까사룸 초간편 샥샥 건조대.